안녕하세요, 마시따예요. 발바닥, 고양이, 자동차, 어항버스, 스마일 슬라임, 고양이 발바닥, 포키즈 미로, 그리고 고양이들.
토미카,
먼저 우리 첫 번째 고양이 발바닥 친구. 아, 하나, 둘, 셋, 삼색이 고양이네. 발바닥 구멍이 있어요. 와, 고양이 발바닥이에요. 그 양모털이 두 개가 이렇게 있어요.
뇽.
자, 고양이 발바닥이 다음 장난감을 골라준대요.
예. 와, 또 다른 발바닥이에요.
이번엔 플라스틱 발바닥이네. 와, 귀엽다. 포키즈 고양이 발. 뒤에 껌도 들었어. 와, 예쁘다. 그리고 껌. 우후.
아, 예뻐라.
뒷모습. 어머나. 오호. 와, 요 안에다가 껌을 넣어줄게요. 와, 예쁘다. 딸기 맛이네. 다시 합체. 여기는 플라스틱인데 어머나, 물렁물렁한 고양이 발바닥 질감이야. 껌 먹고 싶으면 냠냠. 찹쌀떡 같은 고양이 왼발, 오른발. 냐옹, 냐옹. 고양이 발바닥이었어요. 다음 장난감을 선택해줘.
냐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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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옹.
이번에도 고양이 발바닥이에요. 짝짝짝짝짝짝. 쫙. 오호. 말랑말랑한 고양이 발바닥이었어요. 요 친구도 말랑한 고양이에요. 우후. 쫙, 쫙. 탱탱탱탱탱. 고양이 발바닥 이렇게 다양해요. 다음 친구를 만나보도록 해요. 요 친구. 고양이 얼굴이에요. 예쁘다. 엥, 예뻐요. 귀가 아주 매력적이네.
귀가
꼬리에 깃털이 이렇게 달려있어요.
예쁘다. 냐옹, 냐옹.
파란 야옹이 친구가 선택할 다음 장난감은 구루구루 구루냥.
예.
구루구루 구루냥. 다른 고양이들도 많네요. 호. 덩글 구를 것만 같은 몸매의 구루냥 친구들. 와, 은색 미스터리 백. 야, 와, 빵빵한 고양이 너무 귀여운걸. 발바닥 봐, 발바닥 얘랑 닮았다. 바닥에는 구루구루 구루냥 글씨가 적혀있어요. 귀가 반 접혀있네. 귀여워. 우리는 이 중에서 시크한 깜냥이었어요. 질감이 다른 세 마리의 고양이였어요. 다음 장난감 선택해줘. 요 미로 같은 사각형 장난감을 선택했어요. 출구 없는 포키즈 미로. 출구가 없다고?
출구가 없는 미로의 목표 지점에 구슬을 보내면 상자가 열릴 것이다. 점선을 따라서. 우와, 뭐야? 오호, 오호, 요렇게, 요렇게 멋진 사각형. 구슬, 여기 있다, 구슬. 자, 구슬을 출구로. 짠! 오호, 오호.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어디로 가야 돼? 출구가 어디 있어? 여기인 것 같아, 여기. 이쪽으로, 이쪽. 오, 왔어! 여기 아닌가? 여기 맞죠? 여기 이제 열려지나? 해설서를 봐야 되겠습니다.
아,
설명서는 안 나와 있는데 구슬이 여기에 들어가야 돼.
예?
그럼 요걸 밀게 되고 탁 밀려가지고 여기 열리는 건가 봐요. 요 입구로 들어오게 해야 돼. 우여곡절 끝에 여기까지 왔어요. 밀으라고. 이거 안 되는데. 더 세게 열면 되지 않을까? 오, 됐다. 열렸어요. 아, 또 다시 닫혔다. 아, 뭐야 이거. 눌러졌잖아. 아, 다시 한참 굴려가지고 여기다가 넣었어요.
짠, 야, 야,
됐네. 이거 안 밀린다. 너무 땅땅하다.
와,
오, 열렸다.
드디어
드디어 열렸어요.
와,
보물을 찾았다. 우리 고양이 발바닥에 넣어서 보관하자고.
싹,
샤, 똑같네. 짠! 여기 튀어나온 거.
어,
아. 자, 이제 네 장난감이 남았어요. 토미카 앰뷸런스 병원차예요. 슈퍼 앰뷸런스. 우후. 와. 짠. 우후. 고품질이야, 고품질. 우와. 오호, 미니어처 앰뷸런스. 오호. 오호, 바퀴도 잘 굴러. 와, 앞모습이 진짜, 진짜 자동차 같아.
와,
와, 잘 만들었어. 비바 비바. 요호. 뒷모습까지 아주 마음에 들어. 토미카 뒷모습. 그런데 이렇게 옆면을 보니까 여기 왠지 이렇게 하면은 열린다. 여기도 앞으로 이렇게 열려요. 토미카 앰뷸런스가 선택할 다음 장난감은 트럭 게임기예요.
무릉,
아, 트럭 게임기.
바퀴, 운전사도 있고,
바퀴도 이렇게 3개가 있고 와, 트럭과 바다가 합체가 돼 있어.
와,
여기 밑에 고리가 많이 있는데 여기에 공기를 넣으니까 이렇게 떠오르는구나. 어머나, 와, 링 위에 걸린다. 어? 오호, 왼쪽에도 바람이 이렇게 들어가요. 왼쪽에도 좀 고리에, 왼쪽 고리에도 좀 들어가렴. 아니, 왜 왼쪽에는 안 들어가는 거니? 다 고리를 다 빼. 그리고 왼쪽으로, 왼쪽에도 좀 걸려라.
그리고
바람을 살살 넣어야 되겠어. 오, 하나 걸렸다. 와, 두 개째.
오른꼬리, 오, 왼쪽 세 개째.
트럭 게임기였어요. 추천, 추천. 뒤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다음 장난감은 이 친구는 스쿨버스네요. 요 밑부분과 분리를 해줄게요.
으쌰.
Oh yeah. 오호,
오호.
월드 미니카 모두 모아보세요. 안에는 딸기 모양 사탕이 이렇게. 어허허허. 차 안에 의자도 이렇게 안에 2인용이 다 돼있고. 오호, 스쿨버스 모습.
스쿨버스.
와, 뒷모습, 뒷모습, 뒷모습. 오, 반자동. 와, 차 친구가 이렇게 만나니 좋네요.
함께
함께 달려봐요. 자, 스마일 슬라임.
마지막 장난감.
장난기 어린 표정이에요. 짠. 오호. 오호. 아, 웃고 있는 스펀지예요. 또 슬라임. 스펀지에 슬라임을 부어줘요. 스펀지에 흡수가 된대요. 오호, 어머나, 말랑말랑해. 약간 물 같아요. 이렇게 부어봅시다. 우후. 2에서 3분 정도 경과해야 된대요.
와.
정말 흡수했어요. 어허, 손으로 이렇게 흡수하니까 더 잘 되네요. 오, 슬라임을, 여기는 슬라임을 전부 다 흡수했어. 와, 분홍색 슬라임을 부어보겠습니다. 요만큼. 와, 오호, 와, 눈에서 빨간색 이렇게 나오는 거. 와, 색깔 예쁘다. 뿅, 뿅. 자, 여기다가 이번에는 보라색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아하.
섞어버려.
오.
와, 우와, 우와. 오호. 스마일 슬라임이었어요. 오늘도 장난감이 풍년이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Thank you for watching. 다음에는 마시따가 어떤 장난감 친구들을 데려올까요? 그때 다시 만나요. See you again. Bye.